요즘 같은 세상에 밥 굶는 사람이 어딨나 싶지만 여전히 밥 한 끼를 걱정해야 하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 라면을 훔쳤다는 현대판 장발장을 떠올리게 한 뉴스와 얼마 전엔 고시원에서 굶어 죽었다는 한 청년의 뉴스는 많은 이들을 안타깝게 했는데요. 어르신이나 노숙인을 위한 무료 급식소나 결식아동을 위한 시스템도 있지만 그저 조건 없이 정말로 배고픈 사람들에게 돈가스를 나눔하는 착한 식당이 있다고 해서 오늘 연남동에 나왔습니다. 가게 이름부터 기대가 되네요. 같이 들어가 보시죠. 내부는 아담하면서 깔끔하고요. 착한 집으로 나름 소문난 식당이라 유명인들의 사인도 있더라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맛있게 먹는 법이 써있는 집은 최소 기본은 하는 집입니다. 사장님이 다양하게 먹어보면서 연구를 좀 한다는 거죠. 20년 넘게 사랑의 돈가스를 운영 중인데요. 1대 사장님의 의지를 이어 현재는 2대 아드님이 실천 중입니다. 좋은 일 하는 거랑은 별개로 맛도 자신 있다고 합니다. 안심으로 하나 주문했고요. 어? 간판 보고 당연히 경양식인 줄 알았는데 일식이네요. 두툼한 안심이 인심 좋게 세 덩이. 이 정도면 가성비 괜찮죠? 특이하게 고추도 같이 나옵니다. 꼬다리 퀄리티 보소. 양배추도 뻣뻣한 게 싱싱하고요. 풋고추, 이건 약간 기사식당 스타일인데 에피타이저로 맵싹하게 입맛 올려주고요. 오복채도 새코롬한 게 또 맛있는 카레가 생각나네요. 그냥 딱 잘 만든 일식 돈가스의 정석 같은 맛입니다. 돈가스는 겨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지 않나요? 사장님이 매일매일 시식한다고 했는데 정말로 그 사랑이 느껴지는 맛입니다. 이 고추장 소스도 아주 별미였습니다. 이 깍두기가 맛있는 국밥집 퀄리티라서 계속 먹었고요.
가루 부서지는 거 봐. 와.
염지가 잘 된 담백한 맛에 새콤달콤 소스로 간을 맞추고 겨자의 매콤함까지.
<laughs>
부드러운 안심 부위라 다진 고기처럼 녹는 맛이 일품입니다. 밥이랑 밑반찬, 생고기를 두드리고 염지하는 밑작업부터 소스까지 시중 제품을 하나도 쓰지 않고 전부 사장님이 수제로 직접 하신다고.
미오글로빈 살아있는 거 봐.
튀김옷 두께만큼 도톰한 통고기라 돼지고기 본연의 풍미와 감칠맛이 잘 느껴집니다.
장국 깜빡했다. <laughs> 장국은 평범.
아, 그리고 보통 이 정도 튀김옷이 두꺼우면 먹다가 고기랑 튀김옷이 잘 분리되거든요. 신기할 정도로 피분리는 한 번도 안 생겼어요. 촬영하느라 천천히 먹었는데도 마지막까지 바삭 촉촉하고요. 하나부터 열까지 시판 제품을 쓰지 않고 다 수제로 작업하는데 프리미엄 돈가스집처럼 비싸게 받는 것도 아니고 이런 한상을 나눔 봉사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서 사장님께 살짝 여쭤봤습니다.
사실 이제 이 생각을 하게 된 거는 저희 일단 부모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부모님께서 되게 오래전부터 해오셨던 선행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독립하면서 분점 내서 하고 있거든요. 그 가게를 내면서 좋은 뜻을 좀 이제 따라가자 하면서 어렵지 않게 붙인 것 같습니다. 있어요. <laughs> 네. 10명 중에 한 분 정도가 좀 악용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붙여놓은 문구 자체가 선행이잖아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기가 배고프다고 하면 일단 외적인 거나 이런 걸로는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드려요. 제가 준비한 돈가스를 대접을 하는데, 이제 악용을 하시는 분 중에 기억 남는 거는 되게 건장한 체격의 남성이었는데 일주일에 한 4번 정도를 오는 거예요. 바쁜 시간에 또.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제가 이걸 선행 때문에 붙여놓은 것이다, 얘가 좀 자제 부탁드리겠다고 이러면서 말씀드린 적 있죠. 그 뒤로는 못 봤습니다. 매번 이제 도와드릴 때마다 악용하시는 분들 말고는 다 진짜 누가 봐도 좀 이렇게 배고프신 분들이 들어와요. 근데 이제 제 기억에 남는 분이 두 분이 계신데 한 분만 예를 이렇게 들어드릴게요. 예, 그 에피소드를. 좀 장애를 가지신 분이셨는데 발음을 좀 잘 못해요. 그리고 좀 약간 뭐라 그래야 되죠? 약간 어눌하게 좀 이렇게 좀 부자연스러운 그런 장애를 가지신 분이 있었는데 걷고 이런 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자기 동생을 좀 갖다 주고 싶다고 그렇게 저한테 표하면서 이렇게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드렸는데 본인이 죄송합니다 하면서 가더라고요. 근데 본인이 좀 몇 번 찾아와도 되겠냐고 양해를 구하니까 저는 당연히 이제 그래도 된다 그러면서 이제 그 형제한테 좋은 식사를 대접할 수 있구나 이런 기분 좋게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사과를 들고 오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이것도 지원받은 건데 드릴 게 이거밖에 없다고. 그 사과가 참 마음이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렇게 내가 도울 수 있는 선행이 이거밖에 없지만 다시 돌아오는 것도 있구나 이러면서 많이 뿌듯함을 느꼈죠. 네. 일단 저는 현금으로 이제 내는 봉사 같은 거는 저는 안 믿어요. 저는 그 어려운 사람들을 안 믿는 게 아니라 그 중간에서 전달해 드리는 그런, 제가 그렇게 많이 넉넉하지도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기술이 음식 만드는 거지 않습니까? 돈가스를 만드는 건데, 배고픈 사람들에게 이게 할 수 있는 제가 최고의 선행이라고 생각해서 붙여놨고 그렇게 하고 있고요. 선행의 철학은 그래요. 그냥 그 제가 좋은, 그냥 제가 좋으려고 하는 거죠. 예. 뿌듯하고 그러려고 하는 거고, 이제 음식에 대한 철학은 거짓말 하지 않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물론 원가 절감도 중요하겠지만 그 맛을 일정하게 내는 데에는 분명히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고, 이제 원가 절감이 조금 덜 되더라도 예, 그 부분은 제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소스, 고기 작업 다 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좀 전에 착한 식당에서 돈가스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앞에 착한 식당처럼 좋은 캠페인을 하나 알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해빗 에코 얼라이언스의 ambassador로 임명됐는데요. 요즘 특히 환경 문제가 이슈화되면서 혼자선 해결할 수 없기에 다양한 조직이 뭉쳐서 해빗 에코 얼라이언스라는 단체가 출범했습니다. 여기에 서울시와 환경부, 스타벅스, SK 등등이 함께하게 됐는데요. 같이 동참해 주시면 스타벅스 텀블러나 해피해빗 에코 패키지를 준다고 합니다. 이런 스타벅스 텀블러를 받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일회용 컵 대신 개인 컵을 사용하는 인증샷 혹은 비닐봉투 대신에 에코백을 사용하는 인증샷을 SNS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다른 간단한 방법도 있는데요. 해피해빗 앱을 다운받고 앱스샷을 찍어 인증샷을 올려주시거나 환경보호를 위한 V컬러링 설정 인증샷을 올려주시면 끝입니다. 이 네 가지 방법 중 한 가지 인증샷을 올려주시고 4개의 해시태그를 넣어주면 되고요. 당첨 결과는 12월 셋째 주에 발표하는데 스타벅스 텀블러 혹은 해피해빗 에코 패키지를 드립니다. 이벤트 기간은 11월 11일부터 12월 18일까지 한 달간 진행되는데 중복 참여도 가능하고 그럼 당첨 확률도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플라스틱 줄이기 캠페인에 많이들 동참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